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갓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갓을 광대하게 하시는 이에게 찬송을 부를지어다. 갓이 암사자같이 엎드리고 팔과 정수리를 찢는도다. 그가 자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곧 입법자의 분깃으로 준비된 것이로다. 그가 백성의 수령들과 함께 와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도다. 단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로다. 납달리에 대하여 일렀으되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아셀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아셀은 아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그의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네 문빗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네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아멘. 예, 이제 네 명의 몸종의 아들들에 대해서, 아들들에게 주신 축복에 대해서 그리고 예언에 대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교의 제목을 몸종의 아들들 이렇게 정했습니다. 낳은 순서는 라헬의 아들인 요셉과 베냐민보다 이들이 앞선 형들임에도 불구하고 몸종의 아들들이기 때문에 뒤쪽으로 놓았습니다. 그래서 열두 아들 모두가 야곱의 아들입니다만 성경에서는 분명히 구분을 짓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몸종의 아들들 중에서도 이 갓은 오히려 더 몸종의 아들들 중에는 막내에 속하고 이는 실바의 아들이죠. 근데 라헬이 먼저 이제 아들을 낳았는데 단과 납달리가 이제 라헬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실바의 아들들이 이제 뒤에, 그 뒤에 낳는데 순서를 앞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몸종이라 할지라도 또 그래서 레아의 몸종과 라헬의 몸종의 서열을 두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렇게 질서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조심할 것은 이 질서라고 하는 것은 수직적이거나 위계적인 질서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축복의 내용을 보면 차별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레아나 라헬의 아들들에겐 더 큰 축복을 주고 또 몸종의 아들들이니까 축복이 다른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동일하게 사랑하시고 동일하게 복을 주시는데 거기에 분명히 또 그렇다고 해서 아무 차이가 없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질서가 가지고 있는 이것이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자꾸 오해가 되는 것이 이것을 자꾸 이제 수직적인 위계 질서로 세우려고 하는, 그리고 또 에, 평등하게 하려고 하면 또 에, 이런 이제 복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는 원래 같은 것이고 서열은 있는데 그것을 자꾸 무시하려고 하는, 그래서 분명히 수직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위계적인 질서가 분명히 있고 또 하나님이 수평적으로 주시는 이런 복이 있다고 하는 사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먼저 갓에게 선포된 축복의 축복, 축복과 그 예언은 갓을 광대하게 하시느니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광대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넓은 땅을 의미하죠. 그래서 광활한 영토를 약속을 합니다. 갓에게는 광활한 영토가 약속되어 있고, 그리고 암사자같이 엎드리고 팔과 정수리를 찢는다. 여기서 팔이라고 하는 것은 힘을 상징하고 정수리, 머리의 정수리는 지혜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암사자같이 엎드리고 팔과 정수리를 찢는다. 그러니까 여기서 팔과 정수리를, 그러니까 찢는 팔과 정수리니까 이것은 대적들의 힘과 지혜를 말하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한다? 갓이 암사자와 같이 그들의 힘과 지혜를 능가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갓에게 주어진 축복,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이십일 절에서 입법자의 분깃으로 준비된 것을 받는다. 그러니까 이게 이십일 절은 무슨 말이냐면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입법자의 분깃으로 준비된 것이로다. 그래서 요단강 동편에 므낫세 반지파와 그리고 그 갓지파가 루벤지파하고 이렇게 요단 동편에서 먼저 기업을 받았습니까? 그 사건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그 땅은, 그러니까 요단 동편에 있는 그 기업은 모세로부터 받죠. 그것을 입법자의 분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단 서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이제 여호수아가 기업을 분배하게 되는데, 요단 동편에 있는 이 두 지파 반이 받았던 이 기업은 모세로부터 직접 받기 때문에 입법자의 분깃으로 준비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고, 뒤이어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요단 동편에서 받은 기업과 관련이 되어 있는데, 두 지파 반이 먼저 요세, 모세에게 이제 땅을 요구하고 그들에게 이제 모세가 맹세를 요구합니다. 이게 이제 민수기 삼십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 거쳐서 이 두 지파 반에게 이제 모세가 진노를 합니다. 어떻게 우리들이 함께 가나안 정복 전쟁에 참여해야 되는데 너희들은 어떻게 빠지려고 하느냐? 이에 대해서 이 두 지파 반이 맹세를 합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가축이 많고 또 부녀자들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제 가축이 많기 때문에 이쪽에서 땅을 차지하고 또 부녀자들의 안전을 위해서 성을 짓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함께 가나안 땅에 건너갈 때 선봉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맹세를 합니다. 그 맹세를 이야기하는 거죠. 이것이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가 이제 바로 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정복 전쟁을 숭실히, 그러니까 선봉에 서서 성실하게 수행할 것이라는 그런 예언입니다. 그리고 이제 단에게 선포된 축복과 예언을 보면, 단은 특별히 요, 어, 야곱이 축복을 할 때 뱀으로 비유가 됩니다. 뱀과 독사로 이제 비유가 되었던 이스라엘의 자손인데, 여기서는 이제 사자의 새끼로 이렇게 됩니다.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 그러니까 독사와 뱀에 비유되었던 단이 여기서 사자의 새끼로 비유된 것은 큰 변화인 거죠. 왜냐하면 이 뱀이 의미하는 바는 교활함입니다. 실제로 창세기 사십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단에 대한 축복의 내용을 보면은 길섭의 뱀이다. 그리고 새길의 독사다. 그래서 <coughs> 말굽을 물어서 말단, 말탄 자를 떨어뜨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교활한 성품을 가진 것으로 이제 예언되었던 이 단이 이제 모세의 축복에 의해서는 매우 달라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그런 교활함은 없고 이제 사자에 비유되어지면서 바로 이 사자가 사자가 나타내는 용맹함으로 이제 단지파가 큰 변화를 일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축복의, 축복과 예언의 내용에서 이렇게 이 단지파의 경우 야곱에게서 내렸을 때 야곱의 축복과 야곱의 예언과 모세의 예언 사이에 이렇게 급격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알게 돼요. 그러니까요, 항상 이 복과 저주라고 하는 것은 일관된 것이 아니라 어떻다? 우리의 본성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추구하느냐 하나님을 떠나느냐에 따라서 이 복과 저주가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또 세 번째로 이제 납달리에 대하여 일렀을 때, 납달리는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하다. 그리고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 것이다. 그래서 풍성한 은혜, 그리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함, 이것은 야곱의 축복과 일치합니다. 납달리에 대한 이 축복은. 그리고 끝으로 이제 아셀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이제 아셀은 아들 중에서 더 복을 받는다. 이것은 더 아들 중에서 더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의미는 아들이 많을 것에 대한 예언입니다. 자손이 많을 것에 대한 예언. 그리고 형제에게 기쁨이 되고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이것은 그의 풍요가 형제들에게까지 형제들을 도울 수 있을 만큼의 그러한 풍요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문빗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이것은 난공불락의 철의 요새에서 안전한 민족이 될 것에 대한 축복과 예언인 것입니다. 우리가 살펴본 이 모세의 축복과 예언, 열두 지파에게 내려진 이 모든 것은 예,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모두에게 주신 예언과 축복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여러분들이 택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구할 때 이와 같이 성경에서 축복된 이런 복을 요구할 수가 있어요. 거기에는 또 사실은 먼저 우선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추구하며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결단이 있어야 하고, 또 그 길을 따라 살아간다면 당당하게 이 열두 지파에게 내려진 복을 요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또 우리의 생애 가운데 이들에게 드리워졌던 이런 어두운 저주, 이러한 것들이 우리에게 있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또 우리가 우리의 죄를 깨달고 회개했을 때 우리는 당당하게 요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가문에 또 저에게 제 인생에 드리워졌던 끊임없이 반복되는 이런 재난과 이러한 고생길, 이것을 하나님 거두어 주십시오 라고 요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복은 차별화된다는 거예요. 차별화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어떠한 가문으로, 어떤 신앙의 가문을 세워가느냐 하는 것은 그 복은 나 한 사람뿐만 아니라 나를 통하여 그 자손들에게 복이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열두 지파 각 사람에게 주어진 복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모든 복은 우리가 요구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은 개인적인 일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내가 마치 야곱의 열두 아들 가운데 어느 한 아들이 되어서 그 복과 그 예언을 받았을 때 그것은 나만이 아니라 나와 나의 자손들 모두가 거기에 함께 참여한다는 사실입니다. 부디 바라기는 열두 지파에게 있는 모든 복이 여러분들을 통하여 여러분 자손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경고와 이런 저주에 대한 이 모든 것은 아무것도 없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사실 한 가지 목표, 하나님을 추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사람된 우리들을 하나님 자녀 삼으시려고 하는 그 하나의 목적을 향하여 살아가고자 할 때, 그리고 그 목적을 위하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고자 할 때, 비록 우리가 때로는 넘어지고 범죄할지라도 즉시 회개하고 그 소망을 잊지 않고 따라 나아간다면, 예, 하나님이 주신 모든 복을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자손들에게까지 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혈육으로만, 혈육으로만 이렇게 우리의 자손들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교회적으로도 그 복이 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는 단지 혈통을 따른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들의 그 혈, 혈통을 따른 지파였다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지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여러분 혈통을 따른 신앙의 그 조상들에 따른 그렇게 만들어진 예, 그런 혈육의 예, 가문의 의미가 있겠고, 거기에 하나 더 우리가 부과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교회입니다. 교회. 그러면 이 세상에 있는 이 교회들은 구약의 열두 지파와 같은 그러한 지파적인 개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머리로 왕으로 삼는 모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점에서는 한 교회입니다만, 또한 지체로서의 이 지파의 개념으로서는 또 각각의 이런 지파의 개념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이 교회 안에 있는 이 공동체에 주어지는 복이 있고 또 이런 저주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땅의 모든 교회가 구약의 백성들은 부분적으로 복을 누리며 또 부분적으로는 징계와 저주가 있었다면, 신약에 있는 모든 교회들은 사실은 모든 복을 누릴 수 있고 일체의 저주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열두 지파와 비교될 수 없는 신약의 백성이 되는 거죠. 근데 반대로 어떻게 됩니까? 부정적인 의미로 보면 모든 저주가 임할 수도 있죠. 모든 저주가 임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가문으로나 교회적으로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우리들은요, 바른 신앙의 가문을 세워가야 되겠고, 또 우리가 온전한 교회를 이루어가야 하는 것이죠. 그것은 궁극적으로는 부활의 소망이겠습니다만, 그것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은 바로 저주의 길은 피하고 모든 하나님의 약속하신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인생을 택하기 위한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어떻다고요? 개인적일 뿐만 아니라 공동체적이라는 거예요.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공동체적인 거예요. 이미 여러분들 중에는 예, 여러분 가문에서 신앙의 첫 번째 조상일 수도 있어요. 예, 여러분 집안에서 아직까지는 일 세대 신앙이 많죠. 뭐 앞으로도 마찬가지죠. 예, 여러분의 직접적인 집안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야곱의 열두 아들과 같이 그렇게 처음 그 복의 통로가 되는, 여러분 가문에 있어서는 아브라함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몇 대에 걸쳐서 내려왔다면 여러분들의 신앙은 예, 여러분들의 앞선 조상들, 선조들과 선조들의 그 신앙을 계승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또 분명히 그 공동체적인 책임이 있어요. 더 나아가 각자가 섬겼던 그 교회, 그 교회들의 총합으로서 이런 복과 저주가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나 개인만을 생각해서는 이해할 수 없는 복과 이해할 수 없는 저주가 나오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일상, 이렇게 상황이라고 하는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비추어 살아갈 때 먼저 그 앞에 말씀 앞에서 나를 대조시켜야 되고, 그리고 거기에서 이해할 수 없다면 우리의 가문을 그리고 우리의 교회를 그 앞에 세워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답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모세가 이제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직전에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준 이 축복과 저주에 대한 이 예언의 말씀, 부디 바라옵기는 예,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문 모두가 부활의 소망 안에 있기를 바라고 모든 복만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모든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속에 이러저러한 어려움을 겪는다면 나 개인적인 또 우리의 가족 공동체, 더 나아가 교회 공동체의 죄임을 깨닫고 그것이 나의 회개를 통하여 그것이 변화한다고 하는 그 사실을 믿고 그렇게 나의 신앙을 세워가는 일이 내 가문의 신앙을 세워가는 일이요, 내 교회를 세워가는, 교회의 신앙을 세워가는 일임을 기억하시고 현세의 복과 저주를 통해서 영원한 복을 누리기 바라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모세의 축복과 저주 안에 담긴 이 모든 예언과 선포가 저희들에게도 유효한 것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바라옵기는 열두 지파에게 내린 이 모든 복들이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과 그들의 가정과 가문 위에 그리고 교회 위에 임하게 하셔서 단 한 가정, 단 한 가문, 단 한 교회도 첫째 부활의 소망 밖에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때로는 이러저러한 환난이 닥칠 때에 마치 돌짝밭을 개간하는 것처럼 개인의 치열한 신앙의 몸부림으로 그 가문이 바뀌고 교회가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셔서 신자들이 겪는 고난이 하나도 헛된 것이 아니요 오히려 영광스러운 것임을 깨닫고 믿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감사하고 찬양하며 시련과 환난 속에서 가문과 교회를 바꾸어가는 거룩한 성도의 삶을 넉넉히 이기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